민지 씨는 이직 생각 없어요?
들어온 지 얼마 됐다고요.
아니, 그래도 일 잘하는 친구들은 그 잡코리아 많이 한다던데.
괜히 사람 마음 들뜨게 하는 그런 거 완전 별로예요.
멋지다.
대신 선배가 저 좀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.
선배가?
유럽 환율이 어떻게 되지?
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
잡코리아?
코리아는 지금 잡코리아 중. 이직을 리스펙. 잡코리아.
민지 씨는 이직 생각 없어요?
들어온 지 얼마 됐다고요.
아니, 그래도 일 잘하는 친구들은 그 잡코리아 많이 한다던데.
괜히 사람 마음 들뜨게 하는 그런 거 완전 별로예요.
멋지다.
대신 선배가 저 좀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.
선배가?
유럽 환율이 어떻게 되지?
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
잡코리아?
코리아는 지금 잡코리아 중. 이직을 리스펙. 잡코리아.